네, 죄송합니다. 갑자기 끊겼네요. 네. <clears throat> 얘가 더 진하고요. 얘는 거의 고동색. 음, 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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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색인지 잘 모르겠고요. 이거 괜히 그렸나봐요. 여기 이렇게 됐어요. 끝에가. 원래 끝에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상관없고요. 저 이번 주에 또 화장품을 사러 갈 거예요. 아직 뭐 비비크림, 비비크림 아니고 그 아니다. 알려주기 좀 그렇다. <clears throat> 얘는 일주일 전인가 몇 일 전에 산 거고요. 어, 강원도에서 산 거는요. 얘 아이, 아이, 아이라이너랑 잠시만요. 아, 그리고 제가 문을 열고 하는 거라서 만약에 티비 소리가 들리면 죄송합니다. 근데 그렇게 많이 들리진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 들릴 가능성이 더 음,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강원도에서 산 거는 이 아이, 얘도 아이브로우네. 응. 아이브로우 엔에스티? 어, 엔에스티 거의 아이브로우랑 모르고요. 얘는 뷰러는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음, 뷰러. 이렇게 두 개를 합해서, 아, 얘는 천오백 원이고요. 얘는 이천사백 원 정도 할 것 같아요. 까먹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샀는데요. 제가 얼굴 공개를 조만간 하게 되면 뷰러 올리는 거 알려드릴게요. 빠이빠이. 아, 아니고 눈만 보이게 해서 뷰러를 올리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두 개 완성 이렇게 소개했습니다.